안타까운 일이죠. 한번 손들게 해봐서 요 절대로. 절대로. 뭐 하는 것처럼 해봐. <laughs> 절대로. 절대로. 치매는. 치매는 걸리지 말자. 걸리지 말자. 절대로. 절대로. 치매는. 치매는 걸리지 말자. 걸리지 말자. 그러니까. 안 걸리고 싶다. 안 걸려 싫다. 이거 오는 데 언제 <laughs> 올 거예요? 이거. 그래서 잘 오신 거예요. 예. 네. 저금더 치매에 대해서, 치매 예방에 대해서. 자, 만 제가 20년 전에 했거든요. 했거든요. 그때 당시에 무슨 물레 빌지 그러니까 하, 했단 말이에요. 어? 했는데 3년을 했습니다. 어, 여기는 안놀래네 치매한테 3년이면요. 그거 엄청난 거고네한 시간씩 3년을 했다는 거아니늘요어래 아까 했어요. 늦었어. 늦었어? 근데 3년 동안 하면서 저도 임상 실험을 한 거죠. 근데 효과가 있다. 이게 나왔어. 나왔지만 아무튼 그때부터도 제가 가장 무서운 병은 뭔지 아세요? 치매를. 근데 지금도 가장 무서운 병은 뭐예요? 치매. 지금도 치매. 근데 우리나라는 흡수하게 치매 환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쓰나비처럼 몰려오고 있어요. v 만 들어도 드라마만 봐도 치매 환자. 보험회사도 치매 침해 환자. 치매가 지금 어마뭐 이게 뭐예요? 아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가 이 치매라는 게. 분명히 지금 편배업에. 예전에는 치매 환자 보기 힘들었어요. 근데 요즘은 몇 달에 걸리면 다 치매 환자예요. 네, 그 정도로 네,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니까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잘 오신 거죠. 왜 대처하는 법을 배웁니다. 뇌를 어떻게 운동할 것인지. 속이 없지. 아, 치매로? 음, <laughs> 응, 따라옵니다. 방치해서. 다시번 방치해서. 내가 너무 무관심했다는 거요. 치매는 그냥 오는 게아니라 전조 증상이 있어요. 뭐 언어나 아니면 기억력이나 아니면 뭐 몸의 운동 증상, 뭐 증상이 있는데 내가 무시했어? 방치했어? 그리고 치매 온거예요 내가 조금만 신경 썼더라면 내가 조금만 그때 관심 가지고 병원 갔더라면 그게 안 해서 그럽니다 다시 한번 방치해서 방치해서 이 부분 되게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이게 치매에 대해서 치매 예방에 대해서 강조할 때는 꼭이 말이 들어가요 방치해서 방치해서 그러니까 방치하지 말하는 거예요 예, 방치만 안 해도 치매 걸리 확률이 떨어집니다 훨씬 떨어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플러스 지킨다면 조기 진단이 있습니다. 단 조기 진단. 조기 진단. 네, 이게 이제 그꼬마골이2 5분인가2 6가2 0가 그쪽에 그답이이 조기 진단입니다. 네. 네. 단다 음. 조기 진단. 조기 진단. 치매 예방 당사가 가장 강조해야 될건 뭐예요? 조기, 조기 진단이야. 아, 이거 하세요. 이거 하세요. 그건 부수적인 거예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요. 빨리 의사의 처방을 받고 조기 진단을 해서 내 상태를 알아야지. 자기가 좀 뭔가 이상이 있는데 막 운동만 하고 있다고 되겠어요? 뭔가 진단을 하고 그때부터 운동해야 되지 다시 한번 조기진단 조기진단 조기 왜 조기진단이 중요한지 아세요? FDA에서 승인받은 치매약 그러니까 치매약은 있어요 근데 FDA에서 승인받은 치매약은요 살아있는 뇌세포는 영향을 주는데 근데 죽어버리면 죽어버리면 다시는 살릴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발견할수록 더안나빠집요 빨리 그래서 조기진단을 계속 동물 중에서 강조하는 건 조기진단 저도 강조하는 건 조기진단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아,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조기진단 방치하지 말자 이두 가지만 기억해둬요 치매를 어린정도 예방을 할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방치하지 말자 방치하지 말자 조기진단 조기진단 네. 이게 핵심이고요 아. 인지체크 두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오른손은 이 시작! 하나 둘하나한번 반짝반짝 하고 아아 마지막! 당 돌을 던지자 눈아 물래도세계다세개어져라 몰리몰리 어져라세계다나 몰래 나 쌍움좀 빼야죠 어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박수